대우건설 사보 대우건설인의 두 번째 인문학 강의를 시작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사마천이 쓴 위대한 역사서 사기 속 관중과 포숙의 일화를 통해서 리더십과 팔로워십의 핵심을 알아봅니다. 변치 않는 우정을 가리키는 고사성어 관포지교의 주인공 관중과 포숙. 관중은 중국에서 명재상의 대명사로 널리 알려져 있다. 사마천 역시 역사서 사기, 관한열전을 통해 관중의 업적을 기록으로 남겼다. 그리고 또 한 사람, 포숙을 이 기록에 덧붙여 후대가 그 이름을 기억하게 했다. 세상 사람들은 관중의 현명함을 칭송하기보다는 사람을 알아보는 눈을 가진 포숙을 더 찬미했다. 또한 포숙은 가장 친애하는 벗 관중에게도 이런 찬탄을 들었다. 나를 낳아준 사람은 부모지만 나를 알아주는 사람은 포숙이다. 사기에는 이런 포숙의 재능과 인품을 확인할 수 있는 일화가 있다. 때는 춘추시대 초기, 죽마고우였던 관중과 포숙은 왕권 후보가 난립하던 이 시절에 서로 다른 차기 임금 후보를 지지하게 된다. 지금으로 치면 두 사람은 보좌관의 역할을 맡고 있었다. 그러던 중 문제가 생겼다. 포숙이 모시던 차기 왕세자인 제환공에게 관중이 화살을 쏜 것이다. 크게 분노한 제환공에게 포숙은 이렇게 말했다. 큰 일을 하는 자는 작고 사사로운 일에 신경을 쓰지 않는 법입니다. 괜염치 마시옵소서. 진짜 사건은 이듬해에 벌어졌다. 제환공이 주려하는 재상의 자리를 한사코 거부하던 포숙이 그 자리에 관중을 추천한 것이다. 내 너를 제나라 재상의 자리에 올리려고 하거늘 왜 한사코 답을 회피하는 것이냐? 저는 그럴 만한 재능이 없사옵나이다. 개국 공신인 네가 아니면 누가 적임자란 말인가? 관중이옵나이다. 나를 화살로 쏜 관중 말이냐? 관중은 천하의 기이한 인재이니 그를 등용하면 주군을 위해 천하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가당치도 않은 소리! 신은 매사에 삼가고 조심할 뿐이니 그저 예에 따라 법을 지키는 수준입니다. 이는 신하라면 당연히 해야 하는 것으로서 나라를 다스리는 대임을 감당하기에는 부족합니다. 제 나라만 다스리시거든 소신으로 충분합니다. 허나 천하를 다스리기 위해서는 관중이 필요합니다. 제환공은 포숙의 의견을 받아들여 원수였던 관중을 재상의 자리에 올렸다. 제환공을 향한 포숙의 진심 어린 충정은 관중과의 대화에서 확인할 수 있다.
포숙, 왜 나를 재상으로 추천한 것이오? 나는 선악을 대하는 태도가 지나치게 분명하다네. 하지만 나란 일을 할 때는 작은 악을 범할 수도 있지 않은가. 내 그릇은 충성을 다하는 것이라네. 그것만이 아닌 걸 내가 모를 줄 아는가? <laughs> 오랜 친구라서 내 속을 훤히 아는군. 언제나 곁에 있는 내가 아니라 적군이었던 자네를 재상으로 기용하면 제 나라 임금은 어질고 능력만 있으면 자신의 원수라 해도 귀하게 쓴다는 평판을 들을 것 아닌가. 내 주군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좋은 평판이라네. 사마천은 사기에서 포숙의 고귀한 정신을 칭송했는데 오늘날로 치면 그것은 포숙의 숭고한 팔로워십이었다. 관중의 능력을 잘 알고 있던 포숙은 제환공을 설득해 자신에게 돌아올 재상 자리를 그에게 양보하고 자신은 기꺼이 관중 밑에서 일했다. 참으로 보통 사람으로서는 하기 힘든 양보의 정신, 즉 팔로워십을 발휘했다. 오늘날 우리 조직 문화에서 가장 부족한 요소를 들라면 팔로워십이라 할 수 있다. 리더는 넘쳐나는데 리더십은 좀처럼 발휘하기 힘들다. 따라주지 않기 때문이다. 리더에게 팔로워십은 리더의 생명줄이나 마찬가지다. 이를 위해 리더는 제환공이 그랬던 것처럼 원수조차 포용할 수 있는 리더십을 발휘할 줄 알아야 하고 참모와 구성원들은 포숙처럼 사심을 버려야 한다. 리더가 따로 있는 시대가 아니다. 누구든 리더가 될 수 있고 또 그렇게 되어야 하는 세상이다. 리더십은 어떤 사람과 함께 하느냐에 따라 그 질이 결정되고 참모와 구성원이 어떤 팔로워십을 발휘하느냐에 따라 리더의 길은 달라진다. 모두가 알고 있는 관포지교 고사에 이런 깊은 통찰력이 담겨 있다.